안녕하세요. 강남 아름다운 유외과 원장 이주연입니다. 저희 강남 아름다운 유외과는 유방 갑상선 질환의 진료, 검사, 치료, 관리까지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는 유방 갑상선 중점 진료 병원입니다. 복잡한 과정 없이 한 곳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케어 받으실 수 있는 원스톱 진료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풍부한 임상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여성 전문 의료진에게 진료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강남 아름다운 유외과를 방문하시는 환자분들에게 보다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엘라스토 쉐어웨이브, 맘모톰 리볼브, 갑상선 고주파 기기 등 첨단 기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엘라스토 쉐어웨이브는 일반 의원급에서는 보기 어려운 최신 기술로 대학병원 수준의 최상급 장비입니다. 흔히 병원이라고 하면 딱딱하고 무섭다는 생각을 많이 하시죠. 거부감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더욱이 유방 가슴이라고 하면 감춰야 되는 게 아닐까 쑥스럽기도 하고 아직까지는 이런 인식이 한국에서 대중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병원에 대한 인식, 여성이라면 지켜야 되는 유방에 대한 선입견이 개선되고 사람들의 시각이 달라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유방 검진은 어디서 해야 하며 유방 통증이 있거나 유방에 멍울이 만져질 때 어느 병원으로 가야 할지 모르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 여성 질환이니 여성병원이나 산부인과로 가면 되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강남 아름다운 유외과처럼 유방 전문의가 상주하며 유방 갑상선 질환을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병원을 선택하셔야 정확성과 완성도 높은 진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강남 아름다운 유외과에서는 당일에 진료부터 검사까지 하루에 받을 수 있는 원스톱 진료 시스템으로 조직검사를 하더라도 하루 이틀이면 그 결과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여자입니다. 여자들을 위한 건강과 아름다움을 지킬 수 있는 편안하고 소중한 공간이 생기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시작된 것 같아요.